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이 왔습니다. 5월에는 여러 기념일의 부담 때문에 차량 구매를 하기 힘든 달인데요. 하지만 Audi에서 신차 발표와 더불어 좋은 할인 금액을 선보이면서 소비자들에게 많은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Audi의 5월 구매 가이드 및 할인 금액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di의 5월 신차 소식입니다. Audi의 중형 SUV Q5가 출시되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된 Q5는 경쟁 SUV인 S3 20i보다 출력은 높지만 가격은 100만원 이상 저렴하며 GLC 300과는 1000만원 이상 가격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입 중형 SUV 중에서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Q5의 리뷰는 섭외가 예정되어 있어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중형 세단 A4와 준중형 쿠페 세단 A5는 단종이 되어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중형 세단 A6는 40TDI 콰트로와 45TDI 콰트로가 추가되었습니다. 대형 쿠페 세단 A7은 디젤 모델 50TDI가 추가되었는데요. 5월에는 각 차량마다 디젤 모델이 추가되어 소비자 니즈에 맞게 구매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5월 Audi 전 차종에 대한 할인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udi의 소형 세단 A3입니다. 5월 A3 할인 금액은 Audi 파이낸셜 기준 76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680만원으로 4월과 동일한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차가 작아 주차하기 편하고 가속력은 괜찮아서 수입차에 입문하기 딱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Audi의 중형 세단 A6입니다. 5월에는 디젤 모델에 한하여 상당히 파격적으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A6 40TDI 컴포트는 Audi 파이낸셜 기준 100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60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6 40TDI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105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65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6 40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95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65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6 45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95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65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6 45TFSI 콰트로 컴포트는 Audi 파이낸셜 기준 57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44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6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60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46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5월에는 A6 디젤 모델의 세분화가 이루어지면서 할인 금액도 커졌습니다. A6 40TDI는 5천만원 중반대에 구입이 가능하며 좋은 연비와 많은 편의사양, 디젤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디젤 엔진 소리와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주행소음 역시 너무 조용하였습니다. 사륜 시스템이 필요하신 분은 콰트로 trim을 선택하시면 되고 더 높은 출력을 원한다면 45TDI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A6 45 TFSI 콰트로는 4월과 비슷한 할인 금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천만원 초중반대에 구입이 가능하며 동급 브랜드의 2리터 엔진보다 터보렉이 적으며 가속력과 브레이크가 좋았습니다. 두 모델 모두 동급의 차량들에 비해 가격도 저렴하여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며 제가 아는 딜러님을 통한다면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A7은 Audi의 대형 쿠페 세단으로 많은 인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A7 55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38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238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7 50TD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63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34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5월에는 A7 디젤 모델이 추가되었으며 가격의 할인폭도 커졌습니다. A7은 경쟁사의 차량보다 멋진 쿠페 디자인과 화려한 라이트 기술, 패밀리카로 사용해도 될 만큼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주었습니다. Audi의 플래그십 세단 A8입니다. A8 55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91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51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8 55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뒷좌석 편의사양이 강화된 메르세데스 벤츠의 S350 long body와 경쟁하기 위해 할인 금액이 대폭 커졌습니다. A8 55TFSI 콰트로를 시승하면서 정말 눈으로 엄청 만족을 하였습니다. 웰컴 애니메이션, 뱅앤올룹슨 오디오 등 눈으로 보이는 곳마다 움직이고 밝아지는 부분들은 Audi의 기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Audi의 중형 SUV Q5입니다. Q5 45 TFSI 콰트로 컴포트는 Audi 파이낸셜 기준 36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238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Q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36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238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udi에서 새롭게 출시한 Q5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며 경쟁사보다 100만원에서 1,500만원 이상 저렴하게 출시하여 가성비가 제일 좋은 SUV입니다.
Audi의 대형 SUV Q7입니다. Q7 45TDI는 facelift가 된 모델이며 최신 Audi의 실내 디자인을 보여주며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Q7 45TDI 컴포트는 Audi 파이낸셜 기준 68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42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Q7 45TDI 프리미엄은 Audi 파이낸셜 기준 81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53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Q7은 8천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한 수입 대형 SUV입니다. 패밀리카로 쓰기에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며 넓은 실내 공간과 조용한 디젤 엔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Audi의 대형 쿠페 SUV Q8입니다. Audi의 우루스라고 불릴 정도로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며 trim은 컴포트와 프리미엄이 아닌 엔진 세팅의 차이로 나누었습니다. Q8 45TDI는 Audi 파이낸셜 기준 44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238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Q8 50TDI는 Audi 파이낸셜 기준 470만원, 현금 및 타 금융 기준 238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Q8의 경우 시승차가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쿠페형 SUV답게 멋진 디자인과 넓은 뒷좌석 공간을 보여주는 차량이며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차량입니다. 현재 Audi의 차량 중 인기가 많은 차량은 대형 쿠페 세단 A7, 대형 쿠페 SUV Q8입니다. 차량 인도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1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니 이 차량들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빠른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5월 Audi 차량은 할인폭이 큰 A6 디젤, 동급 차량들보다 저렴한 Q5, 멋진 디자인과 편의사양이 있는 A7 가솔린입니다. 그럼 차를 구매할 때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